안녕하십니까. 이것이 신앙고백이다 시리즈 7권 중 두 번째 책 돌드레히트 법규 제2장 7항 첫 번째 시간입니다. 2장의 주제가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구속, 인간 구속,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제한된 구속, 또한 제한 구속 이렇게 말합니다. 7항의 주제가 여기에 나와 있는데 아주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우리가 에베소서 2장 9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선물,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하는 이것에 관하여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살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책이 있으시면 399페이지로 가서 저와 함께 이 신앙의 선배들이 고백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예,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책의 399페이지에 이르렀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믿음, 정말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내용인데 우리 돌드레히트 법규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실로 믿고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와 멸망으로부터 구원받은 많은 자는 이 혜택을 하나님의 은혜에만 빚지고, 하나님의 은혜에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Solely to the grace of God. 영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주어진 것이지 그들의 무슨 공로에서 나온 것이 아니다. 자, 하나님의 선물에 관한 이 내용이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거, 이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3권 4장 13항 14항 여기까지 보셔야 돼요. 특별히 14항. 그래서 2권 7장, 2장 7항, 그리고 3, 4장의 14항 여기까지 이제 봐야 됩니다. 오늘 아마 제가 이 둘을 서로 번갈아 가면서 여러분에게 아마 보여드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게 3, 4장의 14항 특별히 가서 649페이지가 되겠습니다만은 한번 살펴보고 오늘의 본문과 다시 한번 견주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4항으로 왔습니다. 3, 4장 649페이지입니다. 14장 3권, 3장과 4장의 14항입니다. 구원을 주는 하나님의 방식, 그리고 이제 이어서 이것에 대한 이제 해석이 하나님의 선물인 믿음. 우리가 방금 보았던 2장 7장의 제목과 같죠. 이것은 제가 붙인 겁니다만은, 자, 하나님이 선물을 주시는 그 내용이 2장 7항에 나왔고, 이 제목을 보시면 The way God gives faith, 믿음을 주시는 방식이에요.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로 여겨져야 한다. 그 이유는 인간이 원하는 대로 수용하거나 거절하도록 하나님에 의해 그에게 제의받기 때문이 아니고, 인간에게 여기 보시면은 하나님이 그에게 제의하시는 게 아니에요. 자, 인간에게, 여기 인간이죠. 실제로 실제가 되도록 부여하고 불어넣고 주입한다. 그러니까 confer, breathe, 그리고 infuse 한다. 또는 하나님께서 믿을 수 있는 능력이나 힘을 베풀어 인간이 자신의 자유의지를 실행하여 동의하고 실제로 믿게 하기 때문도 아니. 상당히 어려운 말입니다. 아니, 뭔 말이지? 그분이 그런데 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뭔 뜻이냐? 그분이 바라고 행하도록 인간 안에 역사하고 정말 모든 자 안에 모든 것을 믿게 하는 의지와 믿는 자, believe, the will to believe, the act of believing also. 믿게 하는 의지와 믿는 행위를 우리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한다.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떤 의미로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인 믿음을 여러분 이해할 수 있겠어요? 예. 여러분 제가 생각하는 것처럼 여러분 생각하시는지요? 영어에도 이런 말이 있거든요. Do you think what I'm thinking? 이제 이 말이 이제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것을 당신이 지금 생각하고 있느냐? 이 말인데 여러분 그러신가요? 예, 이 상당히 어려운 이제 해석입니다. 자, 그런데 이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방금 우리가 보았던 2장 7항의 이 내용을 먼저 전제가 돼야 돼요. 그러면 다시 우리가 돌아왔는데요. 이 내용에서 이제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은 3, 4장 14항에서 나오고 이제 그것에 대한 서론격으로 여기서 말하는 겁니다. 자, 봅니다. 진실로 믿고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와 멸망으로부터 구원받는 많은 자는 이 혜택을 은혜에만, 하나님의 은혜에만 빚진다. 영원에서 키워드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또는 다른 말로는 안에서 같은 의미거든요. 그들에게 주어진 것이지 인간의 무슨 공로에서 나온 것은 아니다. 자, 그러면은 서로 보완적이죠. 2장 7항과 3, 4장 14항이 이제 같은 맥락을 갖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7장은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의미를 명확하게 밝히는 법규다. 구원의 진리 또는 복음은 요한복음 3장 16절에 명시돼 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네, 요한복음 3장 16절은 돌트레이트를 푸는 키워드다 라고 했습니다. 그 진리의 말씀에 의하면 제1원인 그죠? 그리고 이 원인의 첫 번째 요인. 그렇죠? 1원인과 2원인의 관계는 인과관계가 아니다. 이 먼저 설정해야 됩니다. 자, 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고 구원의 진리의 계획, 다른 말로는 작정이라고 말할 수 있죠. 과정, 답변, 완결이 그분에게 있다는 의미다. 자, 그분에게 있으니까 이것을 원인으로 우리는 말합니다. 그러나 인과관계가 아니다. 그건 잘 안 되죠. 그렇다면 왜 원인이라고 말하느냐? 이런 이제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그 다음 내용을 이제 봐야 합니다. 그 진리는 제1원인이신 하나님의 작정에서 시작하여 제2원인 중에 첫 번째 요인인 그리스도의 오심과 우리의 믿음을 포함하고 있는데 1원인과 2원인의 관계는 자, 여기서도 2원인이라고 했어요. 1원인이라고 했어요. 인과관계가 아니라고 했어요. 그럼 무슨 관계라고 제가 해야죠? 예, 1원인이 first cause가 second cause를 포함하고 있는 포함 관계 또는 종속 관계라고 했어요. 자, 전자는 영원이고 총체적이고 후자는 시간이고 인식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인간이 제1원인을 이해할 수 없더라도 하나님은 이 진리를 선택한 자가 깨닫게 하려고, 그러니까 영원에 있었던 이 구원의 진리 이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믿음을 선물로 준다. 믿음은 그릇된 자의 속임수처럼 무슨 그 strength가 아니다. 네. 무슨 힘을 주는 어떠한 것으로 착각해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믿음은 그릇된 자의 속임수처럼 무슨 힘을 그리고 획득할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니다. 그러니까 무슨 힘을 준다거나 그리고 또 다른 것을 어떻게 획득하도록 만드는 어떠한 것은 아니다. 그리스도와 그분의 사역을 수용하는 것. 우리가 3장, 4장, 14항에서 제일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은 수용, 믿게 하는 것, 수용하게 하는, 믿게 하는 의지, 그 자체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것은 그릇이고 그리고 도구다. 이 내용은 어디서 나오는 거죠? 예, 벨지카 22항에서 나오는 내용이잖아요. 용언하시는 분이 무슨 조건을 내세우거나 예견한다는 것은 정말 이제 궁색한 말장난에 불과하다. 이것은 아르미니우스들이 주장하는 내용이죠. 그리스도의 단번에 드린 희생의 효력이 영원하고 완전하며 모든 자에게 차별 없이 평등하게 선포되더라도 모든 자가 동일하게 반응하지는 않는다. 하나님은 영원에서 선한 기쁨으로 선택한 자에게 그 효력이 일어나게 하는 것인데요. 그들에게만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한다. 이런 의미에서 그 실마리를 찾게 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벨지카 22항을 잠깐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예, 벨지카 22항이고요. 이 책의 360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믿음에 관한 이야기 아주 포괄적으로 말하는데요. 이것은 이제 중생과 관련된 고백이죠. 자, 그러면 쭉 내리고 가서 네, 361페이지로 가서 자, 여기 4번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는 바울과 같이 더불어 당당하게 다음과 같은 선언을 하겠다. 믿음으로만, 행함이 없는 믿음으로 의롭게 여겨진다. 그렇지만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자, 여기서 by faith 또는 by faith alone 이라는 뜻을 이제 설명하는 거예요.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믿음이란 그 자체는, 자, 보시면 믿음은 우리를 의롭게 여기게 한다. 그래서 우리를 의롭다고 여기게 한다 이 말이죠. 왜냐하면 하고 설명이 붙여놔요. 자, 봅니다. 믿음 자체가 우리를 어렵게 한다는 뜻이 아니라 믿음은 우리의 의이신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죠?
뭐라고 되어 있는가? 계속해서 봅니다. 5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모든 공로와 우리를 위하고 또 대신하여 행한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거룩한 사역을 우리에게 전가하신 우리의 의이다. 6을 봅니다. 그리고 믿음은 그분이 베푼 모든 혜택으로 그분과 교제하도록 유지시킨 하나의 도구이다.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본문으로 돌아왔는데요. 앞서 우리가 읽었던 내용을 보시면은, 자, 뭐라고 되어 있느냐? 앞서 우리가 그릇이다, 도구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그럼 다시 읽어보도록 합니다. 하나님은 영원에서 선한 기쁨. 자, 이는 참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선택된 자에게만 효력이 일어나게 하고 그들에게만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한다. 그런 의미에서 선물의 의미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죠. 인간의 반응에 따라 효력이 발생하는 것은 아니다. 그분의 사역이 제한적이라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 선택으로. 자, 아주 중요한 이야기. 이제 이게 이제 3, 4장의 14항의 내용을 지금 여기서 이제 말하고 있는데요. 자발적 선택으로 거절한 것에 책임을 인간이 진다는 것이고, 그분의 사역은 선택된 자에게만 효력을 발한다는 것이다. 믿고 안 믿고의 비밀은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데 있다. 성령 하나님은 그들에게만, 즉 계속해서 그들에게만 solely라고 되어 있는데요. 올바른 믿음을 심정에 밝혀 죄에 대해 심각하고 위험성을 깨닫게 한다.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생명에 이르는 회개다. 다른 말로 중생의 경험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하잖아요. 그죠? 이것이 이제 22항, 이제 1항에 이제 나오는 거대요. 위험성과 심각성을 깨닫게 한다. 이 말은 우리가 76문에 나오는 거죠. 76문이 어딜까요? 예, 바로 대교리 문답서에서 나오는 거죠. 자, 계속해서요. 그리스도에 관한 지식을 알게 하고 의지를 갱생시킨다. 그럼 뭐죠? 예, 중생의 경험을 말하는 거죠. 이건 우리가 느끼는 거잖아요. 이걸 느끼는 겁니다. 근데 이미 그것은 하나님에게서 이제 인간의 이제 표현의 한계인데 하나님에게서 이미 일어났다 이렇게 말해버리면 과거처럼 들리는데 영원히 1원인이 2원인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게는 이미 완료가 돼버리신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이렇게 느껴지는 것, 뭐 예를 들어서 태양의 빛을 우리가 지금 보지만 실제로 이 빛은 어때요? 그 태양에서부터 오는 이 거리가 상당한 거리인데 오랜 시간을 거쳐서 나에게 오는 것이잖아요. 그죠? 그 빛의 속도로 이제 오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내가 느끼는 것과 태양의 그 불빛은 동시에 제가 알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그거 인정하시죠? 예. 시간에서 일어나는 것도 우리가 지금 내가 봤으니까 이제 지금 비쳤구나. 그것은 아니잖아요. 그거와 똑같지는 않지만 이제 하나님이 선한 기쁨으로 영원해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믿음을 허락하셔서 중생케 한다는 그것과 내가 이제 비로소 죄의 위험성과 심각성을 깨달아 주님을 수용하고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하는 거하고 동시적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동시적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이 시각, 이 개념은 아주 중요한데요. 그래서 중생을 내가 이렇게 알았다, 깨달았다 라고 하는 것과 하나님의 중생케 하시는 시각이 동시에 일어나는 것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건 좀 이상한데 이제 이렇게 생각이 이제 들 거예요. 이제 그것이 이제 영원과 시간, 제1원인과 2원인의 두 번째 요인인 우리가 믿음으로라고 하는 것의 그 차이예요. 자, 그러면 좀 더 진행할 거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생과 믿음은 같이 가요. 예, 믿음이 있어서 중생된다는 게 아니에요.
믿음을 주셔서 중생된 것을, 그리고 완료형이죠. 하나님 편에서 이미 이루어, 이미라는 말을 좀 빼야 되는데 이게 완료를 좀 우리말의 한계인데, 우리말이 아니라 인간 언어의 한계인데, 인간의 언어는 이제 시간밖에 이제 나타나지 않으니까. 네. 하나님 편에서는 완료형으로 되어 있는 것을 내가 이제야 사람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시대에 따라서 이제 그 당사자가 깨닫도록 하나님이 이제 믿음을 이제 주시는 거예요. 그럼 본인이 이제 아우, 내가 깨달았다. 이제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나 이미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실제로 다 이루신 거예요. 그것을 내가 이제야 깨닫게 되어진다 라고 하는 말을 하고 싶은 겁니다. 예, 조금 더 중요한 내용인데 한번 예, 이 내용을 좀 더 가야 하는가? 예, 여기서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더 가면 좀 그러니까, 예, 다음 시간에 여기서 400페이지인데 좀 더 좀 쉼표를 하고 여러분께서 다음 시간에서 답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행복하십시오.